전라남도 나주시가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인공태양 연구시설 구축 후보지 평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 일 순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정부는 이의 신청 절차를 거쳐오는 십이월 삼일 최종 입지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와 나주시에 따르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이날 핵융합 핵심기술 개발 첨단 인프라 구축사업 공모에 참여한 나주시, 전북 군산시, 경북 경주시를 대상으로 한 평가에서 나주를 가장 높은 점수로 일 순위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기본 요건 사십 점, 입지 조건 오십 점, 정책 부합성 십 점을 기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나주가 일 순위로 꼽힌 결정적 요인은 지질 안정성, 대규모 부지 확보, 에너지 인프라 집적, 높은 주민 수용도가 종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후보지인 나주시 왕곡면 에너지국가산단 일원은 백만 제곱미터 이상의 평탄지로 공모 조건인 오십만 제곱미터의 두 배에 달합니다. 특히 부지 전체가 견고한 화강암 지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오십 년간 지진 등 자연재해 기록이 거의 없는 점이 큰 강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에 위치한 한국전력본사와 육백칠십여 개 전력기자재 기업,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및 광주과학기술원 등 에너지 과기 연구기관이 집적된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무엇보다 핵융합 연구 분야에서 요구하는 전력, 플랜트, 정밀 제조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어서 후속 산업 생태계 조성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입니다. 나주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유치 작업을 치밀하게 준비하며 열아홉 개 읍면동 주민설명회와 대규모 지지 서명을 확보하는 등 주민 수용성을 끌어올렸습니다. 과기부 평가에서 지역 수용성은 주요 항목 가운데 하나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정부가 십이월 삼일 최종 확정 발표에서 나주를 공식 선정하면 지역과 국가 차원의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핵융합 연구시설은 이천이십칠 년 착공해 이천삼십육에서 이천삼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하며 총 사업비는 약 일조 이천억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국책사업입니다. 연구시설 조성 이후에는 약 삼백 개 기업 유입, 최대 일만 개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에 약 십조 원 이상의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최근 인공지능 확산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전남이 추진 중인 글로벌 AI 데이터 센터 및 AI 컴퓨팅 센터와 연계하여 대용량 무탄소 청정에너지를 확보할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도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K-에너지밸리로 불리는 광주 전남 에너지 융복합단지와 연계하여 핵융합 장치 제작, 초전도 자석, 진공 용기 및 블랑켓 등 핵심 부품 산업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유일의 에너지 특성화 대학인 한국에너지공대가 추진 중인 초전도자석 시험설비 사업 등과의 연계를 통해 연구 및 산업 생태계 조성이 더욱 가속될 전망입니다. 광주 전남과학계는 인공태양 연구시설은 나주만의 사업이 아니라 광주, 전남, 전북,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에너지 미래를 좌우할 국가 전략과제라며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인프라와 안전한 부지, 그리고 주민 수용성을 모두 갖춘 나주가 최적지임을 입증했다고 말했습니다.